반갑습니다. HRDIST 김휘입니다. 아, 오랜만에 뵙습니다. 음, 지난 사월달, 오월달에는 동영상 촬영을 좀 많이 못했습니다. 아, 한 달 넘게 못한 것 같은데요. 아, 그 나름대로 좀 바쁜 이유가 있었고요. 아, 오늘부터 이제 여러분과 같이 앞으로는 자주 더 아, 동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여러분과 같이 다룰 이야기는요, 조직문화 진단에 관련되는 이야기입니다. 그, 제 그 블로그를 보신 분들은 그 제 블로그에 보시면은 조직문화 관련되는 글을 하나 좀 올려놨는데요. 자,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한 달 동안의 시간이 주어진다면 조직 문화를 그 새롭게 정립하는 방안에 대한 그 해결책을 수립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하나의 그 제안을 좀 드리는 겁니다. 음, 뭐 공식적으로는 중소기업이든 대기업이든 중견기업이든 그 조직문화 진단에 관련되는 그 니드가 있다면 이것에 대한 솔루션을 좀 제공한다는 의미고요. 그 이와 같은 조직문화 진단에 대한 필요성은 그 회사마다 약간씩 다르겠지만은 보편적으로 어떤 큰 위기를 겪거나 아니면은 뭐 새로운 비-, 어, 뭐 창업, 제이 창업을 뭐 하거나 아니면은 새로운 씨이오가 그 취임을 하거나 그리고 그 사회적으로 큰 이슈를 어떤 그 유발하거나 이와 같은 니드들이 발생이 되면은 조직 문화에 대한 변화 혁신을 많이 그 추구합니다. 따라서 그 조직 문화 진단이란 부분은 새로운 조직 문화를 수립하기 위한 첫 단계로서 조직 문화에 대한 객관적인 그 수준을 알 수 있는, 인식을 알 수 있는 객관적인 진단이 좀 필요하고요. 그걸 통해서 구체적으로 무엇에 중점을 둬서 더 변화와 혁신을 해야 될지 그 포인트를 찾아내는 게 관건입니다. 포인트만 나온다면 그 포인트의 성격에 따라서 새로운 조직 문화를 무엇으로 어떻게 정립해야 될지 그 방안을 수-, 에, 수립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물론 방안을 세웠다고 해서 곧 해결되는 것은 아니죠. 아무튼 이와 같은 새로운 조직 문화에 대한 정립과 전파와 실천에 대한 그 니드가 있을 경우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조직 문화에 대한 객관적인 그 진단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제가 이번에 약 한 달 이내 그 시간에 어, 끝낼 수 있는 조직문화 진단에 대한 그 컨설팅을 제안해 드리는 건데요. 어, 뭐 크게 보면은 제안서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HRD 실무자 또는 조직 문화를 실무를 맡고 있는 분들한테 조직, 새로운 조직 문화의 정립, 전파, 실천하는 과정에 있어서 필요한 지식 뭐가 있을까? 어떤 절차를 통해서 무엇을 해야 새로운 조직 문화를, 새로운 조직 문화 정립을 하는데 그 유의미한 그런 정보 또는 뭐 그 노하우를 알 수 있을까? 이와 같은 부분에 대한 하나의 그 실무 노하우를 공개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은 그 조직문화 진단에 대한 필요성 부분에 대해서는 대부분은 조직 문화의 변화 혁신에 대한 필요성이 대두된 거고요. 또 한편으로는 사업의 어떤 그 돌파구, 뭐 장기적인 뭐 침체라든지 뭐 적자가 확대된다든지 또는 내외부 환경 변화, 엠앤에이를 했거나 분사를 했거나 또는 뭐 그 모기업에서 분리됐거나 등등등등. 그래서 어떤 사업 구조, 조직 구조, 그 다음에 그 속에 있는 구성원의 인식의 어떤 변화들, 이런 부분이 필요할 때 조직 문화에 대한 그 진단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직접적으로는 새로운 씨이오가 출범을 하면은 대개 임기 내 또는 뭐 연임까지 생각한다면 최소 삼 년, 뭐 중기적으로는 오 년, 길게는 십 년 정도의 새로운 그 비전을 제시를 하고 그 비전 달성을 위한 그 새로운 조직 문화 정립에 대한 것을 그 취임과 동시에 강조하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새로운 씨이오에 취-, 아, 취임을 했다면 아무래도 조직 문화에 대한 새로운 정립 전파 실천에 대한 부분이 니드가 클 거고요. 그 일 순위는 현 조직 문화에 대한 정확한 진단이 먼저 요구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은 그 조직 문화 진단을 위해서는 현재 조직 문화에 대한 객관적인 진단이 필요한데요. 진단을 할 때 필요한 것은 인터뷰, 설문조사, 현장 방문 등을 통해서 아무튼 객관적인 팩트에 근거한 조직 문화의 그 현상, 그러니까 임직원들이 생각하고 있는 조직 문화에 대한 인식 수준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그래서, 어, 인터뷰든 설문조사든 현장 방문이든 그 취합된, 분석된 그 자료, 정보를 분석을 해서 거기서 유의미한 시사점을 도출하는 것이 관건이고요. 그 시사점을 통해서 새로운 조직 문화에 대한 정립을 위한 방안을 도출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 과정에 있어서는 실무적인 경험이 풍부하지 않고서는 그 시사점을 해석을 하고 새로운 조직 문화를 정립을 위한 방안을 도출하는 것이 쉽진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조직 문화 정립을 위한 방안을 쉬운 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객관적인 그 진단 결과, 설문, 인터뷰, 현장 방문을 통해서 도출된 시사점 중에서 가장 시급하게 해야 될, 쉽진 않지만 또 뭐 쉬울 수도 있는데 대부분은 쉽진 않겠죠. 쉽진 않지만 매우 중요한 이슈를, 그 시사점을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방안을 자-, 어, 수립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물론 이와 같은 그 방안에는 그 회사마다 업종이든 규모 불문하고 유사한 것도 있을 수 있고요. 가령 뭐, 어, 뭐 수직적인 조직 문화, 이를 수평적인 조직 문화로 바꾼다든지, 또는 구체적으로 보면은 뭐 회의 문화, 소통 문화, 뭐 이런 관점이 나올 수는 있는데요. 어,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도대체 누가 어떤 상황에서, 그리고 그 top-down 방식, top-down인지 또는 bottom-up인지 또는 동료 간인지 아니면 고객 간의 간인지 그 포인트들이 약간씩 다릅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포인트를 찾기 위해서는 객관적인 진단이라는 부분이 필요한 거고요. 이와 같은 그 조직문화 진단을 통해서 얻어야 되는 결과물은 대부분은, 아, 조직 문화에 대한 실체를 파악하는 거고요. 그리고 바람직한 조직 문화에 대한 의견을 청취하고 새로운 조직 문화 정립을 위한 새로 구체적인 방안을 도출하는 것이 결국 궁극적인 그 결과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약 한 달여 시간이 주어진다면 한 달 뒤에는 조직문화 진단 설문지가 개발이 되는 거고요. 그걸 통한 진단 결과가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어, 임직원들을 대상으로 하는 인터뷰를 실시하고 그에 대한 결과가 나오는 거고요. 그것을 토대로 해서 시사점을 근거로 한 새로운 조직문화 정립 방안이 나오는 거고요. 이와 같은 것을 다 어우르는 최종 결과 보-, 보고서가 나오는 거죠. 결론적으로 새로운 조직문화 정립을 위한 방안의 의사결정은, 선택은 고객사에서 하지만 그 선택을 하는데 필요한 객관적인 근거, 이슈 도출, 그 이슈 중에서 실전적, 실제적으로 실천 가능한 방안에 대한 도출, 이와 같은 것은 한 달여 시간을 통해서 충분히 수-, 예, 도출될 수 있고요. 그 객관적인 사실에 근거한 여러 가지 방안 중에 가장 효과적인 방안 부분은 결국 의사결정 문제입니다. 그래서 고객사에서, 어, 가장 합리적인 방안을, 예, 선정할 수 있는 대안을 드리는 거고요.
많이들 궁금해하는 게 이와 같은 일을 추진할 때 어떻게 추진해야 될지에 대한 궁금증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한 달여 시간이 주어진다면, 한 달여 시간이 주어진다면 크게는 설문조사 실시와 분석 단계, 그 다음에 인터뷰 실시와 분석 단계, 그리고 조직문화 정립 방안 수립 단계, 크게 이렇게 세 가지 단계를 나눌 수 있는데요. 아, 물리적으로 설문조사, 그 수, 설문조사를, 전조 설문조사를 실시한다면은 약 오 일 정도는 실질적으로 필요하고요. 근데 인터뷰를 실시한다면 임직원의 인원수에 따라 다르겠지만 못해도 일주일여, 풀 데이로 한 오 일 정도는 인터뷰를 실시해야 되는 그 일정이 잡혀야 됩니다. 이것만 하더라도 대략 이 주 정도가 소요되는 거고요. 따라서 설문조사의 분석, 인터뷰의 분석, 이와 같은 것이 각 토탈 한다면은 약 일주여. 그리고 그것을 토대로 해서 조직문화 정립 방안을 도출하는 부분이 한 일주일여. 이렇게 따지면 최소 사 주여의 시간이 지금 필요합니다. 이와 같은 일을 실시를 한다면은, 어, 컨설팅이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뭐 용역에 해당하는 내용이 되는 거고요. 구체적으로는 설문조사 관련된 활동, 인터뷰 관련되는 활동, 조직문화 정립 방안에 관련되는 활동, 이 세 가지 활동이 최소 한 달 동안, 사 주 동안의 그 시간이 필요한 거고요. 아무튼 한 달여 시간이 투자만 된다면 이와 같은 결과물이 나와서 조직에서 원하는, 경영진이 원하는 새로운 조직문화 정립을 위한 방안을 수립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인터뷰 문항의 예시입니다. 아, 고객사의 상황에 따라서는 일 대일 인터뷰와 그룹 인터뷰를 병행 실시하는데요. 아, 인터뷰 문항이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보편적으로는 뭐 같은 문항으로 해도 무방은 합니다. 왜 그룹 인터뷰를 실시하냐면은, 아, 일일이 다 할 수 없으니까, 그리고 시간, 그 현실적인 문제에선 그 그룹 인터뷰 하는 거고요. 또 하나 부분은 단위 조직별로 해서 그룹 인터뷰를 해야 단위 조직의 특성을 좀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일 대일 인터뷰 또는 뭐 그룹 인터뷰를 하든 인터뷰 문항은 거의 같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조직 문화에 대한 진단, 그 진단에 관련되는 그 인터뷰 문항이라면은, 아, 조직이 존재하는 이유, 미션, 그 다음에 어떤 십 년 뒤 미래 모습, 비전, 그 다음에 이와 같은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서 임직원 모두에게 필요한 공통적으로 요구되어지는 생각과 행동의 어떤 판단 기준에 해당하는 value, 그리고 아, 비전 달성을 위해서 리더에게 요구되어지는 뭐 필요한 능력이나 역할에 대한 것, 그 다음에 바람직한 조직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활동들, 구체적인 행동들, 그 다음에 전사 조직 문화 측면에서 임직원에게 가장 먼저 나타나길 기대하는 변화 등 이와 같은 어, 최소 여섯 가지 정도의 문항을 통해서 인터뷰를 통해서 어, 임직원들에 대한 의견을 도출하는 거고요. 인터뷰는 보시는 것처럼, 화면 보시는 것처럼 그 전문을 기록을 해서, 물론 그 녹취는 안 하고요. 그냥 받아 적어서 어, 이와 같은 내용 부분을 실명은 없애고요. 그 무기명으로 해서 아주 민감한 사항은 그, 어, 약간 편집을 하고요. 그러지 않은 부분은 있는 그대로 아, 작성을 해서 고객사에 제출을 합니다. 이것들이 보여지면은, 어, 한 시점에서 모든 임직원들이 여섯 가지 문항에 대한 생각을 파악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아, 인터뷰 설문 문항입니다. 조직 문화에 대한 그 조직 문화가 중요하다. 왜 중요하냐? 조직 문화가 어, 제대로 됐다? 정립전파 실천이 제대로 돼 있다? 그렇지 않다. 이 차이점이 뭘까요? 왜 조직 문화를 강조할까요? 이런 부분에 대한 그 궁금증이 있을 텐데요. 결국 조직 문화라는 부분은 조직에 미치는 효과가 크게 직무 만족, 그 다음에 조직 몰입, 그리고 회사에 대한 만족도, 이와 같은 것으로 조직의 효과로 어, 영향을 지금 미칩니다. 즉 조직 문화에 따라서는 직무 만족과 조직 몰입과, 아, 조직 몰입, 그 다음에 조직에 대한 몰입, 그 다음에 이제 회사에 대한 만족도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결국 조직 문화가 중요하다는 건데요. 아, 여기 영향을 미치는 것은 리더의 역할, 어떤 리더들이냐, 그리고 그들이 보이는 리더십, 그 다음에 조직 문화의 유형. 물론 여기서는 그 경쟁 가치 모형을 그 활용을 한다면은 크게 네 가지 유형이 나옵니다. 그래서 네 가지 유형의 리더십 유형과 네 가지 유형의 조직 문화 유형, 이것들이 어떻게 조직의 효과에 영향을 주는지, 즉 직무 만족과 조직 몰입과 그다음에 회사 만족, 만족도에 영향을 주는지를 알아보는 그런 그 문항들이 되겠습니다. 거기에 부가적으로 그 바람직한 조직 문화에 대한 정립은 결국은 비전체계 수립으로 연결이 되어지는데요. 아, 물론 요 한 달 동안의 시점에서 비전체계가 나오는 건 아니고요. 그것을 만들기 전 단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조직 문화를 진단을 할 때 향후에 있을 비전체계 중에서도 그 조직 문화 관점에서 아주 중요한 핵심 가치에 대한 의견을 듣-, 예, 청취하는 것이 매우 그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설문조사 그 문항 중에는 바람직한 핵심 가치에 대한 임직원에 대한, 아, 구체적으로는 팀장과 직원들, 그러니까 임원을 뺀 팀장과 직원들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할 때 이와 같이 바람직한 핵심 가치가 무엇인지를 알아보는 문항들이 들어가고요.
기본적으로는 정보로는 이제 그 우리가 참가자에 대한 뭐 직급, 부서, 그리고 회사에 따라서는 뭐 근속연수 또는 뭐 공채 출신 여부 등등 이런 것도 좀 알 수가 있고요. 물론 이제 근속에 대한 것도 좀 파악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설문 문항 중에 신뢰도 부분, 즉 뭐 매우 만족이든 매우 불만에 쭉 긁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좀 찾아내기 위해서는 신뢰도를 확인한 문항도 좀 필요하고요. 아무튼 한 쉰여섯 개 정도의 문항으로 구성이 된 그 전자설문조사 문항을 통해서 우리 저기 특정한 회사의 고객사의 조직 문화에 대한 현재 인식을 알 수가 있는 거고요. 문항은 뭐 오 점 척도로 해서, 어, 매우 긍정, 매우 부정 이런 식으로 좀, 어, 척도를 좀 만들고요. 아, 주관식도 좀 포함은 됩니다. 자, 구체적 문항 부분에 대한 거는 고객사와 협의를 해서 최종적으로 정하게 되는 거고요. 설문 결과가 어떻게 그 자료화되느냐, 보고자료 들어가는 예시입니다. 문항에 따르는 뭐 시사점들, 현상과 시, 아, 시사점 도출을 해서 나중에 그 조직문화 정립 방안을 수립할 때 또 객관적인 근거 자료를 삼기 위함이고요. 이런 자료들이 축적이 됐을 때 그걸 통해서 분석을 하고 그래서 시사점 도출해서 결국은 고객사 입장에서 시의적절한 새로운 조직문화 정립 방안에 대한 것을 아, 제시를 하게 됩니다. 그럴 때 하나의 그 예시입니다. 그리고 결과 보고서에는 이제 인터뷰, 그 다음에 그 아까 보여드렸던 설문지, 설문 문항에 대한 분석 자료 이런 것들이 좀 포함됩니다. 아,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그 조직문화 진단에 대한 얘기를 드렸는데요. 어, 한편으로는 뭐 조직문화에 대한 진단서로 보실 수도 있고요. 근데 제가 여러분에게 이 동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새로운 씨이오의 출범, 취임 또는, 어, 회사의 어떤 어려움의 봉착 또는 분사라든지 또는 엠앤에이든지 어떤 회사의 어떤 조직의 또는 사업 영역에 큰 변화가 있을 때 반드시 새로운 조직 문화에 대한 정립에 대한 필요성이 생기는데, 이와 같은 오더를 받은 조직문화 실무자나 HRD 담당자 입장에서는 무엇을 어떻게 할지 망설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지금 도움되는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 아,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어, 한 달여 시간이 주어진다면, 한 달여 시간이 주어진다면, 어, 충분히 해낼 수가 있다. 아, 물론 이거를 여러분이 직접 하느냐 아니면 저 같은 외부, 어, 전문가를 활용하느냐는 그 회사 의사결정 문제인데요. 아무튼 제가 오늘 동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린 내용들 그리고 블로그에 있는 자료들을 잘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이 혼자서 직접 그 외부 도움 없이, 아, 수행할 수도 있으니까요.
어, 포인트는 인터뷰와 설문조사에 어떤 내용으로 인터뷰와 설문조사 통해서 결과를 분석을 해서 시사점을 무엇을 끄집어내서 시사점에 대한 올바른 해결 방안, 해결책, 그 중에서도 조직 문화에 대한 변화를 만들 수 있는 방안을 이끌어내는 것이 결국은 관건입니다. 그래서 어, 회사 규모에 따라서는 외부의 도움을 받을 수가 없는 부분도 있으니까요. 직접 해보시는 것도 어, 뭐 나쁘진 않고요. 좀 여건이 된다면은 외부 도움을 받아서 이참에 어, 그런 실무적인 노하우도 전수받을 수 있는 기회를 삼으면 어떤가 싶습니다. 아, 오늘 동영상은 조직문화 진단에 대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한, 실무자들을 위한 저의 실무적인 노하우이자 동시에 제가 그동안 해왔던 조직문화 정립 전파 실천에 관련되는 아, 컨설팅의 어떤 실무적인 노하우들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아, 뭐 두리뭉실할 수도 있는데요. 그 맥락에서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셨다면은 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실무에 도움이 되었으면 바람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반갑습니다.